안녕하세요. 꿀물하우스입니다. 오늘도 이렇게 안개가 많이 꼈네요. 시골집은 이렇게 안개도 많이 끼고 이 가을이 되면 이렇게 운치가 있어요. 아유, 이런 날씨도 참 좋아요. 시골의 변화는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너무 색달라요. 너무 좋죠? 이 꽃은 뭐냐면은 아주 이쁘죠? 여주꽃이라고 합니다. 제가 여주를 세 그루를 심었는데요. 이 세 그루에서 엄청나게 많이 수확을 했어요. 제가 계속 따가지고 말리고 차로 해서 언니들도 주고 지금 또 따놓은 것도 있고요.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게 여주예요. 이렇게 주렁주렁 지금도 열려 있답니다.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거 찾아봐야 돼요, 여주를. 근데 엄청나게 많이 열렸어요. 중간중간에 많이 딸 것이 있고요. 여주가 이 당뇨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요. 그냥 꽃으로 이렇게 봐도 좋아요. 저 지붕 위에 올라가는 거를 제가 이렇게 잡아 당기다가 결국은 이제는 지쳤어요. 이제 거의 끝물이기도 하고요. 근데 여주는 꽃이 열리는 대로, 아니 꽃이 피는 대로 다 열려요. 자, 이거를 여주를 보여드리면서 저희 또 대추나무 옆에 칸나 보이시나요? 어휴, 칸나가요. 계속 꽃대가 계속 올라와서 저렇게 계속 펴져요. 오, 저 대단한 세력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칸나를 처음 키워보는 거거든요. 구근을 얻어가지고 키워보는 건데, 저 대추나무 뒤로 키가 커서 이렇게 키워보는 건데, 야, 저 대단하죠? 꽃대가 계속 올라와요. 피고 나면 또 그 꽃대가 옆에서 올라오고 올라오고 해서 저는 그것도 모르고 처음엔 잘라줬는데 그 잘라주면 안 되는 것 같아요. 저거는 계속 올라오더라고요. 너무 이뻐요. 근데 앞에다가 저 마당 앞쪽으로는 키우면 안 될 것 같아요. 계속 저게 올라오기 때문에 이파리도 크고. 그리고 그 옆에 대추나무는 저희가 몇 년, 3년째 키우는데요. 대추는 몇 개 열렸고요.
자, 저쪽에 금화규가 아직 활짝 안 폈어요. 아침이라. 저희 고추 가지 이렇게 몇 개 키우는데요. 아주 벌레도 안 먹고 아주 튼실하게 잘 크고 있답니다. 자, 그렇게 하고요. 저희 바위솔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쭉 되어 있는 바위솔. 저희 꽃밭이 울긋불긋 아직도 굉장히 이쁘답니다. 근데 이 처마를 해줘가지고 참 보기에는 안 좋죠. 근데 제가 그냥 한눈에 보기에는 너무 이쁜 시골집 꽃밭이에요. 제가 이걸 보여드릴게요. 우리 집 바위솔. 아이고, 이뻐요, 이뻐요. 지금 이렇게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이쁩니다. 저쪽에 알붐, 저거 알붐이거든요. 알붐하고 이 블루세덤은요, 겨울에가 또 이뻐요. 겨울에 정말 이뻐요. 블루세덤은 지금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되어 있지만 겨울에 얘네들은 겨울에 많이 자라나는 것 같아요. 추운 겨울에 아주 잘 자라요. 어휴, 얘네들 뭐 저기 벌레가 생겼네. 저것 좀 해줘야 되겠네요. 뭐지? 하여튼 뭐 뿌려주는 거, 저는 뿌려주는 거 약으로 안 하고요. 계피물 한번 이렇게 타가지고 주면은 얘네들 없어지더라고요. 계피물 한번 뿌려줘야 되겠어요. 타서. 그리고 저 알붐도 지금은 커지는 상태가 아닌 것 같아요. 알붐 커지고 그러면 되게 이쁘거든요. 알붐도 겨울에 그렇게 이뻐요. 제가 겨울에는 알붐하고 블루세덤 많이 보여드릴 거예요. 자, 그렇게 하고 여기 있는 그 바위솔들. 자, 여기는 제가 한 무더기 막 저기 안젤리나 티컵 세덤하고 같이 있어가지고 좀 뽑아준 자리고요. 자, 요렇게 있고요. 아이고, 얘도 또 이렇게 이쁘게, 아이고, 올해 또 이렇게 성장을 많이 했네요. 아이고, 제 이름이 뭐지? 잘 모르겠네요. 이거는 그 거미줄도 아닌 것 같은데. 이거 뭐 이름이 그렇게 뭐 중요하진 않지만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얘네들도 많이 붙어 있는 거 제가 자꾸 떼가지고 여기저기 다 심어줬어요. 얘도 그렇고. 얘는 이제 그 거미줄 바위솔. 그리고 쟤는 저기 그 뭐지? 부엉이 바위솔.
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제 또 이름이 좀 특이한 건데 제가 잘 모르겠어요, 뭔지. 자, 이거는 이제 잉글랜드 칼카리움이고요. 얘도 지금 이제 자구를 내고 있네요. 지금 얘는 이제 잠자로 들어가는 애들이에요. 이런 애들은. 자, 여기는 처마밑이라 제가 물을 안 주고 있는데 이슬을 맞아야 되는데 이슬을 안 맞아서 그런가? 왜 쭈글쭈글하지? 좀 물을 한번 줘야 되겠네요, 얘네들은. 처마 제가 지붕을 만들어준 애들이라 땅속 기운 가지고 살 수도 있을 건데, 이따가 쟤네들 저거 주면서 물 한번 좀 줘야 되겠네요. 물을 준 지 오래됐어요, 얘네들은. 물을 안 줘서 그런가 아니면 이슬을 못 맞아서 그런가. 이거 좀 자구 좀 띄어서 얘네들도 좀 한쪽에 심어주고 그런 작업 좀 해줘야 되겠네요. 얘네들도 좀 띄어서 이렇게 좀 심어주고, 안 그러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근데 너무 어디다 심어주지? 자, 여기는 아스트리트 이쁘죠? 이쪽에는 참 이쁘게 크고 있는데 여기는 조금 물을 들이치는 데고. 자, 아스트리트도 잘 자라고 있고요. 얘네들은 너무 오래된 애들이에요, 사실은. 그래서 지금 안 자라고 있는 것 같고요. 자, 여기는 백해 오디띠 이것도 좀 띄워줘야 되고요. 지금 띄워줘야 할 애들이 참 많네요. 자, 요거는 하트바이솔. 자, 이렇게 살고 있어요. 아, 작업할 게 많네요. 제 눈에는 이쁘기는 해도. 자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쪽으로 또 넘어가야 되는데 이 처마 때문에 보여주기가 참 어렵네요. 자, 이쪽으로 또 저희 이거 다크팁 로얄, 얘도 이쁘게 지금 물 들어가고 있어요. 자, 이거는 이제 부엉이 바이솔이고요. 이렇게 빡빡하게 잘 살고 있어요. 이거 부엉이 바이솔 저희 원조입니다. 저희 원조. 자, 이렇게 또 바이솔들이, 이건 포이즈 지난번에 이제 이렇게 갖다 놓은 거고요. 이거는 얼마 전에 식재한 거예요.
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는 초화와 이제 좀 잘라줬어요. 다른 애들이 좀 살아야 돼서 여기 좀 잘라줬어요. 그늘이 자꾸 생기니까 얘네들이 하엽이 생기고 그래서 다 잘라주고 그랬는데, 아이고 이런 것들은 이제 저 이파리가 이제 해서 이런 거 좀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자꾸 떼서 옆에다가 심어줘야지 이 쟤네들 때문에 제대로 못 사는 것 같아요. 초화와 보느라고 바위술이 피해를 입었어요, 올 봄에. 그래도 이렇게 하엽진 거 그냥 놔둬도 얘네들을 다시 자기네들이 다 살아요. 자, 저희 또 은천 가문비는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겨울나기를 한답니다. 이제 가을 겨울을. 저 뒤에 아스트리트도 잘 살고 있고요. 이 자리는 마치 그냥 이 꽃밭의 주인공인 마냥 주인공인 것처럼 이렇게 잘 살고 있어요. 자, 이렇게 일부분인 조금만 보여줘도 우리 벌써 10분이 다 됐네요. 지루하실 텐데, 자, 이것으로서 저희 바위솔밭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